석막리꽃농장입니다. 오늘 5월 15일 일 끝나고 제가 들어왔는데요. 이렇게 전조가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제라늄들은 뭐 꽃이 너무 많이 폈어. 너무 많이. 그래서 낮에 뜨거우니까 뭐 꽃이 막 타고 있어요. 꽃은 그래도 끝이 없이 올라옵니다. 저희 와이프가 지금 12세트 제라늄 빼놨네요. 12세트 제라늄 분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우리 와이프가 12세트 빼놓은 구성품인데요. 아마 튼튼한 걸로, 꽃대 다 올라온 거 보니까 튼튼한 걸로 아마 모아놓은 것 같습니다. 원래 5월 달에는 조금 불안해요. 사실은 삽목한 지 얼마 안 되고 이런 것들은 이제 고온기 여름을 나야 되기 때문에. 네, 이거는 좀 튼튼한 거다 생각해서 와이프가 골라놓은 것 같은데요. 잘 생각하셔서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랜덤 분양도 받을 수 있고요. 지금 선착순 분양이기 때문에 먼저 신청하신 분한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사람이 몇 번 세트를 신청했는가를 잘 보시고요. 댓글 쓰실 때 최신 순으로 글을 보시면 앞에 사람이 쭉 쓴 거를 초단위로 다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중복 신청하셨을 경우에 앞에 사람이 고사를 하시면 다음 사람한테 기회를 드리고요. 신청하시고 1시간이 넘었는데 연락이 없으시면 다른 사람한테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녁에 제가 들어가서 이거 다 택배 포장을 하고서 또 내일 일 나가야 되기 때문에 바로 한번 보세요. 그러면 해당되시는 분께는 제가 댓글로 주소 달라고 연락처를 남겨 놓도록 하겠습니다. 세트 구성당 5개고요. 택배 포함 55,000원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구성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구성품입니다. 나바로 되겠습니다. 나바로. 사가, 약간 시들긴 했는데 꽃대 계속 잘 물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사가. 텐저린 되겠습니다. 시리아, 꽃대 계속 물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시리아. 나중에 꽃 피면 얘는 꽃이 커요. 이번엔 카르멘 안드레아인데 튤립 형태로 피는 아이인데 지금 날씨가 더워서 꽃은 좀 탔습니다. 두 번째 구성품입니다. 레드 판도라, 레드 판도라. 지아로즈, 지아로즈. 꽃대는 굉장히 잘 올리고 있습니다. 미스 헵번, 얘도 꽃대 올라와 자른 건데 또 꽃대 올라온 것들, 꽃대는 지금 계속 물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요새 날씨가 뜨거워서 탔네요. 더 푸르푸르, 꽃이 되게 이뻐요 이거. 더 푸르푸르. SM 플라밍고, SM 플라밍고. 세 번째 구성품입니다. 송겨울 되겠습니다. 아, 이쁘다. 송겨울. 스타브 보스나, 꽃대는 잘 올리고 있습니다. 지금 스타브 보스나. 미스 라이트, 미스 라이트. 그레노어입니다. 그레노어.
팬시 제라늄 미시즈 메이 레이스, 메이 레이스, 레이 레스트, 발음도 어렵네요. 네 번째 구성품입니다. 뉴포트, 깨순이 꽃이죠. 뉴포트. SM 플라밍고입니다. 두 대 올렸네요. 안나자넷입니다. 안나자넷. 오, 이거 안나자넷을 넣었네. 텐저린입니다. 텐저린. 베이비 핑거, 베이비 핑거. 다섯 번째 구성품입니다. 클투에, 클투에. 나도 아직 꽃은 못 봤습니다. 꽃대는 올라왔네요. 미시즈 헬리콕스 팬시 제라늄입니다. 봄나렌 되겠습니다. 봄나렌. 비트로젠, 흰색 꽃이 드물어요. 비트로젠. 이건 지아로즈. 꽃대 계속 물고 올라오는데 탔어요. 뜨거워서. 지아로즈. 여섯 번째 구성품입니다. 레드 판도라, 레드 판도라. 꽃대는 속에 들어있습니다. 팬시 제라늄 올리비 웰페어. SM 은하빛입니다. 깨순 입꽃이 SM 은하빛. 비트로젠. 꽃대는 계속 물죠. 비트로젠. 미스라이트. 나중에 꽃 피면 얘는 굉장히 이뻐요. 미스라이트. 꽃대는 계속 물고 나옵니다. 일곱 번째 구성품입니다. SM 은하빛. 깨순이 꽃이죠. SM 은하빛. 팬시 제라늄 세미 브로엠, 브로엠, MEM. 시리티나. 저도 아직 꽃은 못 봤습니다. 시리티나. 파우더 퍼프, 파우더 퍼프. 꽃대 물고 올라오는 거 보세요. 파우더 퍼프. 미스 라이트, 미스 라이트. 여덟 번째 구성품입니다. 블랙 맘바. 초콜릿 이파리죠. 초콜릿 이파리. 세미 브루엄 팬시 제라늄입니다. 이파리 깨끗합니다. 카프 스윗 키스. 꽃대 잘 물고 올라옵니다. 비트로젠. 비트로젠 흰색 꽃이 드물어요. SM 홍야, SM 홍야입니다. 아홉 번째 구성품입니다. 스타브 보스나. 꽃 잘 올려주죠. 좀 뜨거워서 타긴 했습니다. 송겨울. 꽃대 잘 올려주고 있습니다. 송겨울. 빛보에 되겠습니다. 빛보에. 봄나렌, 봄나렌입니다. 봄나렌. SM 홍야. 석막리 꽃농장에서 만든 거죠. SM 홍야. 10번째 구성품입니다. 송겨울 되겠습니다. 송겨울. 골드잎 존스 프라이드 골드잎입니다. 꽃대는 잘 올리고 있습니다. SM 플라밍고 꽃대 잘 올립니다. SM 플라밍고. 셀크 모이가, 꽃이 살짝 탔네요. 셀크 모이가. 웬드리드 꽃대 잘 올립니다. 웬드리드. 11번째 구성품입니다. 달보드레, 달보드레입니다. 꽃대 잘 올립니다. 피오나, 피오나 되겠습니다.
주이시 자몽, 주이시 자몽 꽃대 잘 어울립니다. SM 은하빛 꽃대 잘 어울리는데 깨순이 꽃입니다. SM 은하빛. 송겨울 되겠습니다. 송겨울. 마지막 12번째 구성품입니다. 총채 되겠습니다. 총채. 송겨울 되겠습니다. 송겨울. 비트로젠, 흰색이죠? 비트로젠. 마지막에 안나자넷이 들었습니다. 안나자넷. 미즈 아로스. 나중에 꽃 피면 굉장히 이뻐요. 지금 꽃이 탔어요. 미즈 아로스. 이렇게 해서 12세트 설명을 드렸습니다. 지금 뭐 개구리도 울고 막 그러네요. 지금 많이 깜깜해졌어요. 지금 들어가야 되는데 제가 이렇게 세트 구성 설명드렸고요. 택배 포함 55,000원 선착순 분양입니다. 신청하시고 30분에서 1시간 안에 확인해 보세요. 해당되시는 분께는 제가 문자를 남기니까 1시간이 지났는데도 연락이 없으시면 다른 분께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밤에 모든 것이 끝나야 돼요. 제가 낮에는 시간이 없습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분양 예고도 해달라고 하시고, 아 이쁘다. 밤에 제라늄이 꽃이 보통 많은 게 아니에요. 요새 꽃이 천지인데 제가 낮에 계속 일을 다녀요. 조경일도 다니고 학교 강의, 뭐 텃밭 만들어 다니고 여러 가지 일들을 다니다 보니까 어떻게 낮에 분양할 수가 없어요, 제가. 그리고 저희가 국화가 전문 농장이다 보니까 이제 요새 국화 엄청나게 삽목하고 있거든요. 요건 지금 다 파종에 의해서 나와 가지고 제가 뭐 키워보려고 분갈이를 해서 꽃 형태들을 좀 관찰하고 있는 제라늄들이 되겠습니다. 기회 되면 요 파종에서 나온 것들도 한번 다 일일이 영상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뭐 제라늄들 잘 크고 있습니다. 계속 나가고 다시 심고 나가고 심고, 국화들도 이렇게 계속 저희가 삽목하고 있는 중이라 표찰대로 다 해놓고 있어 가지고 굉장히 바빠요, 사실은. 지금 저희 농장에서 제일 바쁠 시기가 5, 6월이에요. 국화 묘가 또 이렇게 나가면 또 채워놓고, 제라늄은 우리 와이프 때문에 제가 일부 하는 거라, 소식은 또 기회 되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분양, 저는 농장에서 좀 일을 하다 들어갈 거예요. 일단 분양 영상 먼저 올리고 저는 일을 하다가 좀 들어가야 될 상황이라 지금부터 분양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